자, 그리고 오늘은 기분 좋은 날입니다. 지금은 캉이가 없는데 시계녹으로 우리 열혈팬 캉이가, 저랑 게임도 같이 자주 해주는 캉이가 군대 가기 전에 제 생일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바로 소니 리미티드 에디션 헤드폰. 생일 선물로다가 제가 필요했던 이 낡은, 맨날 이 낡은 이어폰 쓰다가 이제 좋은 음질에 귀도 안 아픈 걸로다가 게임을 할 수 있게 됐어. 이 맨날 이거 뭐냐 이거 덜렁덜렁거리거든. 지금 이거 덜렁덜렁거리는 거 이걸로 이제 하다가 아이폰 이어폰으로 하다가 드디어 소니 아주 반딱반딱 좋은 <laughs> 뭐라고? 흥민아, 그거 PC 연결하면 폭발하도록 설정돼 있는 폭탄이래. PC에 연결 안 해, 나는. 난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연결해. <laughs> PC에 연결 안 하니까 폭발 안 함. <laughs> 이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베어브릭이 형님 벤큐 모니터도 이번 주 내려오는데 조금 걸린대요. 휴가철이라 택배 배송이 조금 늦어질 수 있대. 아이, 3천만원 아니지. 근데 비싸 이거. 나 봤는데 이거 비싸던데. 몇십만 원 하던데. 아니 그 선물이 뭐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내가 필요했던 물품을 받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새거 벗길 때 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헤드셋이 아니라 헤드폰이에요. 헤드폰. 헤드셋이 아니라. 오, 이렇게 옆으로 꺼내는 거네. 오씨, 품질 보증서도 버릴 뻔했네. 오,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어. 존나 심플하게 깔끔하게 돼 있네. 이거 뭐야? 이렇게 돼 있다. 야, 무슨 아이폰 처음 질렀을 때 그 느낌인데? 오, 뭐야 이거? 오, 이야, 이거 어떻게 여는 거죠? 이 뒤에 뭐가 있나? 아, 여기 이렇게. 오, 이 케이스가 있네, 이렇게. 소니. 야, 엄청 깔끔하게 돼 있는데? 구성품, 아, 여기 이제 잭이랑 이런 게 있구나. 요거 해가지고 요걸로다가 이제 듣고 하는 거네. 연결해가지고. 이건 뭐지?
이거는 조절하는 게 있고 이건 조절하는 게 없네. 난 조절하는 게 없는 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하다가 하고, 요거는 이제 사용 설명서인데 마이크로폰 기능, 다기능 버튼, 스마트폰 기타 장치, 헤드폰 케이블. 아, 이거구나. 저거 밖에 끼고 다녀라 꼭. 야, 멋있다. 이거 한번 착용해 볼게요. <laughs> 이야, 착용해 볼게요. <laughs> 일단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어디가 오른쪽이지? Left right. 아, 적혀있네. Left right가 적혀있어. 와, 나 이제 이거, 와, 씨, 나도 이제 이거 할 수 있다. 드디어 드디어 할 수 있다. 와, 이거 이제 배그도 존내 잘하겠다. 오늘 마침 또 배틀그라운드가 업데이트 했거든요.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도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거 좋은 음질로다가 이거 들으면서 할 수 있겠다. 와, 이제는 <laughs> 아, Yes! 이거지. 아, 족밥 같다고요? 말씀이 심하시네. 말씀이 심하시네. 족밥 같다니. 가족 오락관 고요 속의 외침 같다고? 아, 씨. 무슨 소리야. 박정석님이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인잭인가? 아웃잭이고 이게? 오, 여기 달려있네. 오, 졸신기. 여기 있어. 이게 뽑은 건가 여기? 이건가? 이건가? 오! 오, 졸신기. 아! 아! 아, 소리가 너무 깔끔해요. 아, 이걸로다가 브금 하나 들어야겠다. 브금. 이걸로다가 브금 하나 들어야지. 존나 김봉준 같다고? 아, 좀 그만 좀 하세요. 예? 차라리 그 욕을 하세요. 씨발, 그런 상스러운 그 패드립 비슷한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예? 베이스 센 거 노래 틀어보자. 잠깐만. 뭘 들어봐야지. 오, 야, 근데 진짜 귀가 하나도 안 아프다. 귀가 하나도 안 아파. 폭신폭신해, 되게. 폭신폭신? 앙기머리. <laughs> 아, 우리 캉이 너무 고맙습니다. 잠깐만. 베이스 빵빵한 노래 뭐 있지? 베이스 빵빵한 노래 뭐 있지? 이거 들어야겠다, 이거. 아씨, 뭐더라?
行き交う人の波、するり通り抜けて、いつもより少し遠回り。昨日の目的地、明日には通過点。希望者に進み続けなくちゃ。わかりきった。
하고 싶은 거 다 해! 마코토짱!
出 し
하고 싶은 거 다 해!
誰も止められない。
<laughs>
So happy 笑顔が溢れてる。たどり着ける自信があるから、ちゃんと見届け。
자, 거실에서 소리 키우고 보고 있었는데 존나게 창피하네, 씨발. 근데 아, 내가 창피해? 어? 아니, 헤드폰 이거 좋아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이제 그 한 건데 그 창피해요 제가? 이제는 좀 더 좋은 음질로다가 이제 들을 수 있어서. 와, 근데 내 목소리도 이거 들리거든. 이렇게 꼽으면 내 목소리가 이렇게 씨발 중저음의 베이스였단 말이야. 와, 그동안에 이어폰 때문에 뭐냐, 내 목소리를 못 듣고 있었네. 진짜 목소리를. 와, 막. <laughs> 근데 BJ 중에 헤드셋 끼고 방송하는 사람 있냐 하는데, 아유, 현주소 뭘 알겠노? 어? 이건 종겜비의 상징이야. 아, 나 뭘 알겠노? 이거 뭐냐, 우리 풍님의 상징이라고. 아유, 뭘 알겠노? 아유.